앉아주세요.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이것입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고 외쳐볼까요? 시작! 마음 지키기. 한 번 더요. 시작! 마음 지키기. 오늘 함께 마음 지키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시험을 많이 치는 친구들 있나요? 네, 나는 시험을 한 번도 안 쳐봤다! 안 쳐본 친구들 있을 것 같아요. 내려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시험을 치려고 하면은 마음이 어떤가요? 이렇게 시험을 치려고 생각만 하면은 설레이고 기대가 되고 너무 즐겁고 빨리 시험을 치고 싶고 그런 친구들 있나요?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험이 다가오면 마음이 좀 불안한 것 같아요. 목사님도 좀 그런데요. 어, 목사님이 어, 인터넷에서 좀 재미있는 그런 부부의 시험 이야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시켜 줄 테니까 한번 이 남편의 마음이 어땠, 어땠을지 한번 같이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요, 남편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해요. 이런 질문입니다. 자, 백억 받고 세상에서 제일 이쁜 여자랑 살 것인지, 조용히 하세요. 백만 원 받고 나랑 살 것인지. 여러분, 원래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백억 받고 이쁜 여자랑 사는 게 좋죠. 세상에서 가장 이쁜 여자랑. 그런데 이 질문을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아내가 남편한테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편이 막 머리를 굴리다가, 아우, 어, 나는 당연히 당연히 백만 원만 받아도 당신이랑 살아야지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 아내가 다시 남편한테 질문하는 거죠. 그러면은 세상에서 제일 이쁜 여자는 누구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순간, 네, 남편이 얼굴이 싹 굳어지면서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를 내가 실수했구나, 내가 이 시험에서 실패했구나 라는 이제 어, 그런 이야기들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을 들은 남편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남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두근두근하고 어, 내가 무엇을 잘못한 것처럼 마음이 떨렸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이제 뭐 부부와 남편의 어떤 그냥 재미있는 장난과 같은 그런 시험 이야기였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시험을 앞두고 혹은 우리 친구들이 막 중요하게 결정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다면은 이렇게 마음이 좀 흔들리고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뭐 시험을 치거나 아니면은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되거나 나에게 좀 힘든 일이 있을 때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아, 내가 지금 마음이 어렵다, 혹은 내 마음이 힘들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어렵게 할 때, 그리고 또 우리의 마음에 시험이 생길 때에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음을 지키는 것이 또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배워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어디라고 하였죠? 네, 잠언의 말씀이었습니다. 잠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 잠언은요, 솔로몬이 쓴 지혜서예요. 그래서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하나님을 잘 섬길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왕일 때, 나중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을 좀 떠나게 되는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쓴 지혜서가 바로 어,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의 잠언은 지혜서라는 이름처럼 우리가 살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지혜롭게 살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어, 무엇보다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합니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을 경외. 맞습니다. 경외라는 것은 두려워하고 경배하는 마음을 경외라고 하는데요. 모든 지혜의 시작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 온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잠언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그 잠언은 우리에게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은 오늘 읽은 말씀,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하고 있어요. 어, 함께 말씀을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고서 어, 색깔로 된 글씨를 집중해서 읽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무엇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이는 무엇이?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평소와는 다르게 내 마음이 어려우면은 어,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고 그리고 기분이 좋지 않고, 어, 나는 원래 그러지 않는데 어, 내가 마음이 좋지 않으면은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리고 실제로 나쁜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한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에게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생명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얼마나 우리의 생명과 관련이 있는지, 왜 그렇게 이야기하는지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외쳐보도록 할게요. 시작! 마음을 지켜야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요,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그래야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살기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살기 위해 무엇을 하나요? 숨을 쉬고, 밥을 먹고, 뭐 먹을 것을 먹는 것이죠. 또 먹을 것을 먹었으면은 네, 또 하고, 그리고 또 잠도 자고 하고 그렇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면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똥 싸고 밥 먹고 잠자고 하는 여러 가지 살기 위해 하는 것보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우리 함께 노란색 글씨로 적힌 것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 한 번 더요. 큰 목소리로 시작! 무엇보다. 여러분, 무엇보다라는 건 뭐예요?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당신이 마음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살기 위해서 어, 이런 것들을 하고 저런 것들을 하고 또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것보다 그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바로 치면은 어떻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밥을 먹는 것보다 무엇이 중요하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볼일을 보는 것보다 무엇이 중요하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심지어 우리가 뭘, 뭘 하는 것보다 잠을 자고 숨을 쉬는 것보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목사님이 이 말씀을 보면서 곰곰이 고민을 해봤어요. 아, 정말 우리가 먹고 자고 하는 것보다 생명을 지키기 위해 하는 것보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할까? 그렇다면 왜 중요한 것일까? 어, 목사님은 이렇게 이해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잠을 못 자면 죽죠. 그쵸? 그리고 밥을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어, 우리가 화장실을 못 가도 언젠간 뭐 죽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지키지 못한다면 당장에는 우리가 밥을 먹고 화장실을 가고 잠을 못 자는 것처럼 티는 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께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결국 하나님과 영원한 나라, 우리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있는 천국에 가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죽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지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은 어, 별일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냥 우리의 마음이 안 좋을 때에는 그냥 우리의 기분 내키는 대로 화를 낼 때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밥을 먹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이 밥 먹는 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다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할 때도 우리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무엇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마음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그냥 우리의 마음을 아, 내가 평상시의 마음, 흥분하지 않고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그 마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마음 가운데에서 떠나지 말라는 것이 잠언의 말씀인 것이죠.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이 그래서 여러 가지 중요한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막 혼란스러운 그런 결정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중에는 아, 내가 배고픈데, 혹은 내가 빨리 화장실을 가야 하는데, 혹은 내가 졸린데, 이렇게 결정해 우리에게 꼭 내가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결정하고 고민할 때에 아, 내가 하나님을 위한 선택은 무엇인가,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지키는 것은 무엇인가, 한 번 더 중요한 결정 사이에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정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은 좋겠어요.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을 지킬 때에 노하우가 있어요. 마음을 지킬 때 노하우가 있는데 지금부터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노하우를 화면을 보고서 함께 외쳐보도록 할게요. 화면이 안 넘어가요. 이렇게 목사님 읽어줄 테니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요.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여러 가지 마음을 우리 가운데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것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어, 이것은요, 어디에서 우리가 잘 배울 수 있냐면은 예수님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잘 배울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도 마음이 어려운 그런 시험을 당한 적이 있다는 걸 알고 있나요? 네, 우리가 이제 성경학교 때, 여름 캠프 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나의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베드로를 만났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을 건데요. 그 베드로를 찾아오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겪으셨냐면은 바로 이 시험을 겪으셨어요. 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이제 사람들을, 제자들을 부르시고 어른이 되셔서 어, 가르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을 금식을 하시면서, 금식이라는 거는 밥을 안 드셨다는 거예요. 어, 사십 일 동안을 금식을 하시면서 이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셨어요. 그런데 이 사단이요, 예수님께 나타나서 세 가지 시험을 합니다. 근데 이 시험들이 모두 예수님의 마음을 자꾸만 흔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부터 떠나게 하는 그런 시험들이었어요. 어, 목사님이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첫 번째는 이런 시험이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 내 손에 들고 있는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봐라. 목사님, 아까 우리가 얘기했죠. 배고픈 거에 대한 거예요.
어, 지금 당장 사십 일이나 굶으셔가지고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봐라. 그럴 능력이 있지 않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유혹을 한 것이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떡이 중요한 것, 먹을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자꾸만 마음을 흔드는 것을 물리쳐내셨어요. 또 두 번째는요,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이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어, 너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면, 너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렇게 마귀는요, 자존심을 건든 거예요. 너 정말 그런 능력이 있어? 너 정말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고 이렇게 자존심을 건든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벗어나 어, 나의 자존심을 더 지키기 위해서 이 능력을 사용하도록 막 유혹한 거예요. 어, 예수님께서 무엇라고 이야기하셨냐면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귀는요, 높은 곳에 올라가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단 한 번만 절을 한다면 이 모든 것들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어, 재물과 모든 이제 권력들, 세상의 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준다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시고 사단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겨라 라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부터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당하신 시험이 바로 오늘 잠언이 이야기하는 마음을 지키는 시험이에요. 어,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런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시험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의 자리 가운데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제 그런 마음, 그런 생각들, 그런 어, 상황들이 있다면 이것이 바로 우리를 유혹하고 두 개의 마음으로 나누게 하는 공격인 것이죠. 찬양의 시간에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데 손을 들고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을 하고 있는데 자꾸만 내가 어떻게 찬양하는지 주위 친구들의 시선이 신경 쓰이고, 아, 내가 이렇게 더 잘해야 되는데 라는 마음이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이렇게 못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내가 찬양하는 걸 보고서 놀리면 어떻게 하지 하는, 내가 율동하는 걸 보고서 놀리면 어떻게 하지 하는 그런 자존심을 건드는 뭐, 세, 어, 유혹들, 그런 것들이 바로 두 가지 마음을 가지게 하는 사단의 유혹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가지는 거 좋아하죠.
네, 우리 친구들에게도 여러 가지 것들, 막 좋은 것들, 어, 하지만 그것들을 가지면은 하나님과는 좀 멀어질 수 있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이 시간에도 자꾸만 다른 것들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유혹들이 우리 친구들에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 두 가지 마음이 아니라 하나의 마음, 그 하나의 마음을 지켜야 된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우리가 그곳에 생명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자꾸만 두 가지 마음으로 유혹이 있는 것 같을 때에 아, 이것이 나에게 정말 중요한 일이다. 이것이 내 생명을 지키는 일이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자. 예수님께서도 똑같이 당하셨던 그 시험이다 라고 생각하며 마음을 지킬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노하우가 무엇이냐? 목사님이 어릴 적에 들었던 찬양이 있습니다. 어, 목사님 한번 불러줄게요. 이럴까 저럴까 라는 찬양이 혹시 이 친구들 들어본 적 있어요? 모르죠. 목사님 자신 있게 불러주겠습니다. 다들 모르는 찬양이니까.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내 마음의 나침반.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예수님처럼 선택해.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네. 그런데 어, 목사님, 우리 친구들에게 이 찬양의 가사처럼 이야기해 주시, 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겪는 고민들, 우리가 예배 시간에 겪고 찬양의 시간에 겪고 그리고 학교에서 가정에서 겪는 우리의 마음이 자꾸만 흔들리는 그 고민들을 예수님께서 똑같이 겪으셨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이해해 주실 수 있는 예수님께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냐면 기도하며 물어볼 수 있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예수님 우리 마음의 나침반이 되셔서 우리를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선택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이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면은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자꾸만 흔들리려고 할 때, 아, 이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정말 무서운 일이다. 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정말 심각한 일이다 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그 상황에서 예수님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먼저 그 시험을 당하신 예수님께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우리에게 기도하고 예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알려주세요. 이렇게 물어보고 말씀을 통해서 결정할 수 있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어, 우리가 이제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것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여름 방학이죠. 그쵸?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여름방학에 무엇을 기대하고 있나요? 예. 학교 안 가는 거, 뭐 놀러 가는 거, 그쵸? 그리고 늦잠 자는 거, 많은 것들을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아마 우리 친구들 모두 방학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하고 있겠지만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기대했으면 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지키며 기대했으면 하는 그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여름에 우리 함께 캠프를 통해서 말씀을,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이번 여름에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다른 무엇보다 먼저 기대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방학 너무 즐거운 시간이죠. 어, 방학 때 우리 친구들 놀 것도 많고요. 그리고 늦잠도 잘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고 아주 재미있는 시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목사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것에, 그런 것들의 마음을 뺏기기보다 먼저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이번 여름 캠프의 주제는 나의 예수님이에요. 베드로를 만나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도 만나기를 기대하는 것이 가장 먼저 우리 마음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 늦잠 자지 말라는 게 아니라, 뭐 여행을 기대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 먼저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기대하며 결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얼마 남았냐면은 이 주밖에 안 남았어요. 이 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더 기대하는 마음이 생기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지금 기도를 방해하는 그 유혹에 마음이 흔들리지 말고, 방학 이야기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 함께 예수님께 기도합시다. 네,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은 좋겠어요. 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어, 유혹당하고 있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려는 어, 사단의 공격이 있고 유혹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우리가 그래서 그 공격이 너무나 심각하고 위험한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임을 또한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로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어, 이제 방학이 다가옵니다. 우리 다가오는 그 방학에서 다른 것들의 마음 빼앗기지 않고 어, 다른 것들을 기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보다 더 내가 하나님 만나는 것을, 예수님 만나는 것을 기대하며 어, 기다리겠습니다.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내 마음을 지켜주세요. 우리 시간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을 자꾸만 유혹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하나님 어지럽게 하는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길잡이 되어 주시사 하나님 우리의 마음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 부르짖을 때에 내가 어떻게 할 바를 모르고 하나님 흔들리고 있을 때에, 고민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 물어보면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고민하고 마음이 어려울 때에 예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에 나의 마음에 고민이 사라지고 걱정이 사라지며 하나님 마음이 지켜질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모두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서 나오는 말과 생각과 하나님 행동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생각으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모습으로 하나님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여름 캠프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다양한 많은 것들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경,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소년 이 부 우리 친구들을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나 예배의 모든 시간에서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먼저 시험을 당하시고 우리와 같은 마음의 어려움을 겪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예수님께 물어보며 예수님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 지켜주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또한 힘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오늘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며 우리의 곁에 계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주님께 나아가 내 마음 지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알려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간 우리 모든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가정 위에 그 은혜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